나서스 편 가보도록 하죠. top 나서스. 음, top 나서스 나왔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서스가 만나기 쉬운 캐릭이 아닌데 어, 거의 거의 고인이기 때문에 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서 만나지가 않는데 음, 이번에 만났으니까 한번 유튜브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조합은 상당히 좋아. 우리 팀 조합도 상당히 좋고 어, 조합이 씨씨가 아주 강하고 좋아. 상대팀이 알리가 있다는 게 좀 껄끄럽긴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는 우리 팀 조합이 좀 더 좋은 것 같고. 딴 빰빰빰빰빰빰. 아이, 파워 못해. 아, 여기 피씨방이라 파워 못해요. 어. 파워는 유튜브 강의 영상에서만 보는 걸로. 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텔레포트 들었으니까 정글몹 하나 빼먹어주고. 음, 음, 해설 모드 나왔지. 해설 모드. 음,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거는 어, 꿀팁을 많이 알려줘야 돼. 어, 빡 해설 모드 갑니다. 빡 해설. 음. 아, 근데 역시나 노래를 안 들으면 좀 허전해. 음. 난 항상 게임할 때 노래를 듣는데, 아, 아쉽네. 음. 아, leash 좋고. 센스 있어, 센스 있어. 자, 도란방패 같네. 아, 도란방패. 음, 킬각 잘 안 나오겠다. 딴딴딴딴딴. 파워은정이에요. 아, 파워은정이에요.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음, 그거 하길 잘했어. 어느 날 그냥 뜬금이, 뜬금없이 생각나서 해봤는데, 음, 많은 분들이 그걸 좋아하시더라고. 자, deny 해주고, 나서스는 스택을 최대한 못 쌓게 해야 돼. 음. 자, 못 오게 해주고. 스택만 못 쌓게 해줘도 돼. 킬 안 따도. 음. 일단 킬도 잘 안 나오는 편이고, 나서스는. 음. 일단 최대한 deny 시켜주고. 완전 쫄았는데? <laughs> 이 새끼 나오질 않네. 너무 심각하게 쫀 거 아니냐? 아, 상당히 살이네요. 씨에스를 아예 버려버리네 그냥. <laughs> 뭐지? 아, 이 정도로 살이는 애는 처음 보는데? 어, 저의 패기에 눌렸어요. 완전 쫄았어. 아예 나오질 않네. 뭐지? 한 대 쳐주고. 자, 정글이 올 것 같아. 마이, 마이 정글. 와드 박아놓고. 자, 상당히 사리고 있는데 상대가 씨에스 네 개 먹었지. 뭐하는 새끼지? <clears throat> 자, 우디르 카정 갖고 씨에스 계속 못 먹게 건무빙 해주고. 이 새끼 너무 사린다. 음. 정체가 뭐지? 빼라. 나서스 없다. 나서스 없어. 나서스. top 미아야. 얘 top을 아예 버렸는데? <laughs> 씨에스를 안 먹어. 뭐하는 애지? 어, 참 희한하네. 자, 이렇게 올, 왔을 때 슬로우 걸어주고, 치명타 풀분노니까 들고 해주고.
풀분노일 때 화끈하게 딜겨주고 한 대만 더. 이렇게 좋아. 나쁘지 않았어 딜교. 자, 카정 성공했고 정글. 확실히 도랑방패니까 딜이 잘 안 들어가죠. 음. 그래도 피 많이 깠어. 이러면은 어, 킬각도 충분히 나올만해. 이 정도면. 음, 나 부캐인 거 알아가지고 어, 마이가 갱을 좀 많이 올 것 같아요. 무리하면 안 돼. 애들이 전적 검색해보고 부캐인 걸 많이 알더라고요. 음. 자, 무한 deny 해줘. 무한 <laughs> 씨에스 다섯 개. 어, 나서스 씨에스 다섯 개 달달하고. 쳐가지고 얘 그냥 씨에스를 포기하네. 뭐하는 애지? 아, 이거 거의 브론즈 수준인데요? <laughs> 아, 이거 게임 수준이 너무 낮아서 이거 영상 올려도 되나? 아, 깔끔하고, 아, 달달하고 게임 터진 것 같죠? 아, 초반부터 삼 킬. 아, 근데 말하기가 무섭게 봇에서 밸런스를 맞춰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드에서도 밸런스를 맞춰주네. 아, 게임 재밌어지라고. 음, 본미드가 밸런스를 맞춰주네요. 음, 거의 라이어, 라이어 밸런스 팀에 가까운, 음, 좋아, 밸런스 맞춰주는 거. 게임이 너무 시시해도 재미가 없지. 음, 만만해야 재미가 있지. 자, 아, 한 마리 놓쳤고. 자, 일단 원거리가 많기 때문에 이럴 때는 미니언 좀 정리하고 딜가는 게 좋아요. 미니언 딜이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음. 자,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좋아, 다섯 대. 자, 피해복 한번 해주고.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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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잘 가, 맨. 죽고요. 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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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고. 아, 우디르가 잘하네. 어, 센스가 있네, 정글이. 이러면 게임이 참 편하죠? 정글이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 게임이 편해, 편해. 야, 이거 라인 밀어야 돼. 너네 둘이 먹어라. 형 힘들다. 나는 이 라인이 더, 더 중요하단 말이야, 협곡보다. 근데 이 타이밍에 협곡 먹기 힘들 텐데. 저거 엄청 세던데. 먹어지나? 봐봐, 먹기 힘들어 이거. 어, 좋아. 미드가 먹었네. 처형됐으니까 나쁘지 않아. 음. 나 씨에스 챙길 거 다 챙겼고, 처형 당했고. 나쁘지 않고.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자, 저거 엄청 세요. 이거 먹으려면 둘이서 먹어도 최소 일 코는 나와야 먹을만해. 저거 상당히 세기 때문에, 어, 무심코 저렇게 먹으면은 손해를 보는 수가 있어요. 자, 가는 길에 정글 하나 빼먹어주고.
자, 상황 전체적으로 괜찮고, 어, top은 두 번이나 땄고, 나서스는 이렇게 초반에 말려놔야지. 어, 초반에 씨앗을 뽑아버려야 돼. 그냥 뿌리채 그냥. 자, 마이는 안 보이고. <laughs> 아, 착하게 살래님 어서오세요. 어, 반갑습니다. 귀여우시네. 자, 즐겨 한 번씩 툭, 툭, 좋아. 이로 빠지고 툭, 좋아. 자, 라인이 이 정도로 당겨졌으면 이제 분노 모아서 또 킬각 한번 노려보고. 자, 칠 렙 찍었죠? 풀분노 모으고 킬각 노려보죠. 근데 내가 점멸이 없구나. 어, 점멸이 없으니까 좀 조심하면서. 점멸 없으니까 정글 올 거를 항상 대비하면서 너무 무리하면, 무리하면 안 돼요. 좋구요. <laughs> 나서스 이상해. 좀 이상해. 하는 게 플레이가 좀 이상해. 자, 이거 뒤질 것 같은데. 킬각 나올 것 같은데. 아, 까비. 살려준다. 보셋에서 교전 일어났고. 와, 그부 너무 센데?
학살 중입니다.
와, 그부 딜에 녹아버리네, 리상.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죽었죠, 이건 어차피. 나는 죽었어. 어. 아, 아쉽네. <clears throat> 근데 뭐 일, 일 대일, 이 대일 교환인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 top라인 괜찮고, 어, 나쁘진 않아. 음. 근데 좀 아쉽네요. 어. <clears throat> 아쉽지만 뭐 top라인 완전 이기고 있고, 어, 제압kill 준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유리해, 이 정도면. 음. 정글 leveling이 좀 딸리네. 일 렙 딸리고 있고, 미드도 일 렙 딸리네. <clears throat> 그부 사 킬이네. <laughs> 아이고, 너무 불리하네. 아, 근데 그부 축을 먹었지? 어, 우리가 그부 축을 먹은 건 괜찮은데. 와, 다 잘 컸네, 상대팀. top 빼고 다 망했네요. 이러면 우리 팀이 전혀 유리한 게 아니죠. 어, 나 빼고 다 망했네 지금. 아, 타이머님 어서오세요. 어, 오랜만에 오셨네. 반갑습니다. 무조건 큐선마죠, 트린은. 데미지 증가랑 피해복이 있기 때문에 큐선마가 무조건 좋아요. 아, 대포 하나 아깝다. 아, 왜 이래?
<laughs> 와, 미련 없이 플래시 써버리네. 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어, 궁 없어. 무리하지 말고 플래시 뺀 걸로 만족하고. 자, 봇에서 또 교전 일어났는데 미드 텔레포트 센스 좋았어. Double kill? Double kill? 아, 못 딸 것 같다. 아씨, 아쉽다. 난 텔레포트를 아까 써가지고 못 가죠. 그거 땄으면 좋은데 아쉽네. 아, 제한 뭐야. 아, 이거 게임이 전혀 유리하지가 않아요, 지금. 음, 게임이 전혀 유리하지가 않아. 이 판은 왠지 슬픈 예감이 들어. 내가 엄청 잘했는데 질 것 같은 슬픈 예감이 드는 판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너무 던지는데 애들? 음, 봇에서 너무 죽어주는데 이거? 하, 슬픈 예감이 드는 판이다. 이런 판 역전하면은, 이런 판 캐리하면은 성취감이 오지긴 하는데, 어, 좀 많이 불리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많이 불리하네. 애들 입 털고 있고 차단 받고 게임할게요. 일단 top 이 차까지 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가 상당히 못하네. 음, 우리 팀 미드가 상당히 못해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야야, 타워 잘못 쳤다. 아, 죽었다. 음, 플래시 쓰지 말자. 죽었죠 어차피. 아, 이거 너무 불리한데? <laughs> 너무 불리한데 이거? 차단올? 오, 이런 게 있었어? 와, 개꿀인데요? 와, 꿀팁 감사합니다. 추천 출첵님. 와, 이런 꿀팁이 있었어? 어, 대박이네. 처음 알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꿀팁 고마워요. 어, 편하네. 아, 근데 이 게임 어떻게 할까? 음, 많이 불리한데 지금. jungling도 차이 많이 나고 이 레벨 차이 나네. 음. 전 라인이 다 말렸어요 지금. top 빼고 다 발리고 있어. 자, 천천히 운영 한번 해보죠. 음, 천천히. 자, 이거 그거 한번 딸 것 같고. 땄지? 따, 땄지? 오케이, 나이스. 어, 제압 나이스. 많이 따라왔어, 많이 따라왔어. 미드만 좀 버텨주면 될 것 같아. 미드가 일 차 타워까지 밀려버렸네. 음. <clears throat> 어, 차단홀 좋네요. 아, 진짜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와, 이런 꿀팁이 있을 줄이야. 내가 차단을 많이 하고 게임을 하는 편인데, 와, 저한테 완전 꿀팁이네요 진짜. 야, 차단 매니아라. 어. 애들이 좀, 어, 이빨 좀 턴다 싶으면 바로바로 차단하거든요. 그런 게 게임 집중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쓰잘데기 없는 말 채팅 봐봤자 도움 하나도 안 되니까, 어, 여러분도 차단 많이 이용하세요. 아, 이거 먹었네. 아, 아쉽네. 벽국의 정령 먹었고 상대팀이. 자, 골렘 하나 있나 봐보죠. 와드 박아놓고.
아, 나서스가 먹었네. 없고. 음, 게임이 빡세 지금. 자, 일단 열정검부터 사주고. 나서스가 탱, 극탱으로 가기, 가고 있기 때문에 이 판은 static 맞추고 어, 천삼백 원짜리 라이 한번 사볼게요. 빠르게. 자, 용은 하나 챙겼기 때문에 어, 크게 불리하진 않아요. 천삼백 원. 미드 일 차가 밀리는 게 크긴 한데, 어, 미드 일 차가 밀려버리면은 우리 정글이 장악당할 확률이 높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아쉽긴 한데, 음. 자, 깔끔하게 한 웨이브 챙겨주고. 봐봐, 이렇게 시야를 다 먹어놨다니까 상대팀이. 음. 이래서 미드가 중요한 거예요. 미드가 무너지면 게임이 무너질 확률이 높아. 자, 개복치 하나 챙겨주고. Teleport on 됐죠? 곧 상황 봐주면서 다 복귀해주고. 그죠? 어, 그래갖고 나, 내가 항상 노래를 들으면서 게임을 한다니까. 뭔가 허전해, 허전해. 어. 가슴 한쪽이 뻥 뚫린 듯한 기분? 음, 뭔가 많이 허전해요. 자, teleport on 됐고. 아, 제 공략 보시고 승률이 구십 퍼센트시라고? 와, 뿌듯하네요. 저런 걸 볼 때마다 정말 뿌듯합니다. 뿌듯해. 음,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자주 놀러와 주세요. 얘네 어디서 뭐하냐? 안 보이네. 음. 나서스 선얼심 맞췄고, 안 뒤지겠네 이제. 텔레포트가 on 됐기 때문에 라인 deny 해주면 돼요. deny 해주다가 교전 일어나면 텔로 합류해주고. 자, mid nice. 저거 딸 것 같은데 못 따나? 어, 나이스 나이스. 거의 역전 다 됐죠. 역전각 다 왔어. 자, 제가 깝치는 거 보면 정글이 있을 확률이 있어요. 조심해주고. 정글 없나? 와드 하나 박아주고. 역시나, 어, 역시나 촉이 살아있죠. 있을 것 같았어. 어, 내 촉은 살아있어 역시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치명타 세대. 자, 또 깝치는 거 보면 마이가 아직도 근처에 있을 확률이 있어요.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없고 도움핑 한번 요청해주고.
깔끔하고. 도움핑은 이렇게 활용하는 거예요. 음, 달달했죠? 이 차까지 푸시해보자. 상대 다 왔어. 안전하게 빠지고. 안전하게 빠져 쭉. 쭉 빠져 쭉. 음, 좋구요. 좋아 좋아. top 일, 봇 일 차까지 밀어버리고. 원딜 여기있다. 봇 일 차 밀어. 음, 판단 좋죠? <clears throat> 자, 트린다미어 사님. 어, 한 개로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와 주세요. 트린 유저신 것 같은데, 아, 고맙습니다. 자, 일단 우리 미드 일 차가 밀렸기 때문에 이쪽 시야가 먹혔을 확률이 높거든요. 이럴 때는 핑와 하나씩 사줘서 음, 시야 좀 먹어주고 같이. 자, 텔레포트 아직도 안 썼고. <clears throat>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자, 많이 따라왔다. 거의 다 따라왔고, 이 정도면. 음, 핑와 여기 하나 박아주고, 개복치 또 먹어주고. <clears throat> 음, 트린다미어 사 세? 아, 트린다미어 사 세님 반갑습니다. 트린 유저들이, 유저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 생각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린 거 안 좋다. 어. 텔 타긴 아깝죠. 텔 탔어도 어차피 못 잡았고. 어. 자, 나서스 솔킬 한번 노려보자 이제. 자, 라인이 많으니까 어, 빅 웨이브가 쌓였죠. 이러면 그냥 deny 시켜주고, 텔레포트가 on이니까. 아, 근데 static 때문에 밀리겠다. 어. 자, 이러면 안되겠네. static 때문에 라인 프리징이 안되네요. 이러면 그냥 빠르게 밀어버리고. 자, 올미아라. 아, 마이가 역시나 여기있죠. 아, 이 새끼. 미드 로밍이나 한번 가보죠. top 뺏기면은 보통 와든가봐요. 음, 와든가봐. <clears throat> 게임이 너무 만만한데? 음. 상대팀도 무리를 안하고 우리 팀도 뭐 딱히 이득 볼 게 없고. 용싸움 해야겠다. 용, 용 육 초 남았네. 어, 시간 못 세고 있었네. 자, 테론. 테론. 이러면 top hard하게 푸시하다가, 음, top hard하게 푸시하다가 어딜 집을 가 어딜. 음, 건방진 녀석. 뭐 솔킬 나올 것 같은데? 어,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
아, 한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싸우냐. 전멸했네 우리 팀. 왜 이렇게 이상하게 싸우지? 아, 테라 합류가 제가 좀 늦긴 했는데, 아, 이상하게 싸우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음, 상당히 불리해졌네 또다시. 거의 다 따라왔었는데 또 불리해졌어.
내가 바로 악몽이다.
한타가 개발리네. 음, 마이가 상당히 잘 큰 것 같아요. 정글 딜 차이가 지금 좀 심해. 마이가 육 킬이나 먹었네. 이걸 어떻게 풀까? 일단 집가서 템부터 사오고. 음, 이걸 어떻게 풀까? 일단 요무 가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내가 잘 크긴 했는데 마이가 문제네. 마이가. 음. 카사딘도 잘 컸고 그부도 다 잘 컸고. 음.
전장으로
아까 내가 그부 추을 잡, 먹지 않았나?
원한다면
어, 그부는 잡았죠 아까. 어. 자, 블루 작은 거 먹어주고. <clears throat> 이 블루 작은 것도 경험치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어마어마해. 그래갖고 어, 시간 나면 작은 것도 스틸해주세요. 저 경험치가 짭짤하기 때문에. 자, top라인 다시 푸시해주고. 아, 이번 정도면 허무하게 졌어. 음. 이 판 좀 장기전이 될 느낌이 강하다. 어. 장기전 필이 팍 나네요.
내 검을 따르라.
게임이 상당히 만만하고 지금. 음. 이럴 때일수록 성장을 잘해, 잘해야 돼요. 어, 성장 최대한 해주고. 미드에서 교전이 일어났지. 내려가고 있다. 내려가고 있어. 내려가고 있어. 내려가고 있어. 터졌다. 터졌어. 터졌어. 자, 정글 없으니까 미드 미는 게 낫죠. 정글이 살았으면은 바로 뭐 가는 건데 정글이 죽어버렸어. 이러면 미드 밀어야죠. 야, 어디까지 가냐? 타워부터 천천히 부셔라. 억제기까지 될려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깠죠? 땄죠? 어, 나서스 멍청하네. 자, 억제기 타워까지 빠르게. 넥서스까지? 넥서스까지? 넥서스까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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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게이득 좋구요. 게임 터졌죠? 완벽하게 터졌어. 완벽하게.
적의 억제기를
자, 안전하게 빠져. 안전하게. 못 들어오지. 안전하게. 아, 좋구요. 게임 한 방에 터져버리네.
기장으로
자, 레드 있나 봐주고, 레드 있으면 서리해주고. 자, 핑와 있네. 레드 없네. 자, 용무 일시불로 나올 것 같고, 음, 상황 좋아요. 야, 이거 용 먹을 것 같다. 바로 먹을 것 같다. 아, 이럴 줄 알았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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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좋아, 좋아. 와드 박아놓고. 용은 안 갈 것 같네요. 아, 바로는 안 갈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달달하죠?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다음 템을 음... 닌탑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강한 씨씨가 없고, 음, 강한 씨씨가 없고 에이디가 강한 캐릭이기 때문에 상대 조합이 음, 닌탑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럴 때는 닌탑 맞춰주고, 막템은 뭘 갈까? <clears throat> 닌탑 맞추고 그 다음에 라위 맞춰주고, 막템으로 음, 고민 좀 해봐야겠네. 일단 일단 라위까지 맞추고 일단. <clears throat> 자, 텔레포트 온 됐죠? 자, 안전하게 빼주고, 텔레포트 탔죠? 안전하게 빼주고. 자, 나는 보푸시 할게. 보푸시암, 테론, 미드고, 테론. 올 에이디여도 웬만하면은 이선마가 좋아요. 어. 아니, 올 에이디면은 더블유 선마도 좋긴 하겠지. 근데 저는 보통 이선마예요, 그냥. 이 쿨감, 이 쿨감 줄어드는 게 상당히 좋기 때문에. 푸시해. 푸시해, 푸시. 두 명 빠졌다. 빠르게 푸시해. 자, teleport on이죠. 자, 다시 가지고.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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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부부터 물어주고. 자, 앞라인 내가 다 묶어놨죠. 이러면 이겼지 않다. 자, 아, 죽네. 레드댐인가? 아, 아쉽네. 그래도 한탄 이겼죠. 내가 세 명을 묶어놨어. 세 명을. 원딜 딜 하나도 못 넣게 했고. 자, 한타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어, 달달하죠? 자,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절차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음. <clears throat> 아, 초반에 좀 불리했었는데 역전 다 왔지. 이러면 역전 다 됐어. <clears throat> 자, 좋구요. 닌탄 맞춰주고, 다음 템은 음, 라이부터 맞춰주고. 나서스 앞라인이 단단하기 때문에 음, 라위가 어딨냐. 어, 천삼백 원짜리 라위 돈이 모자라네. 이러면 도란, 어 뭐야 도란검 팔아버리고, 음, 이거 맞춰주고.
자, 이 판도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요. 크게 던지지만 않으면. 내 성장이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성장 오지게 잘했고. 음. 용싸움 하자, 용싸움. 딴딴딴딴딴딴. <clears throat> 궁 이십오. 싸움 대치만. 조심해. 싸움 대치만 해. 나 궁 없어 지금. 궁 십오.
전장으로
싸우지마, 싸우지마. 궁 오 초. 궁 오 초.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미드 억제기는 밀리게 돼 있어. 우리는 대치만 해줘도 돼. 먼저 치지마. 먼저 칠 거 없어. 대치만, 대치만. 자, 이겼죠. 한타 이겼죠. 깔끔했어, 깔끔했어. 음. 깔끔했고, 이러면 나는 보푸시 해주고 피가 없으니까. 한타 개 잘했죠. 음, 깔끔하게 한타, 한타 했어. 음. 라이만 나왔으면 완벽하게 이겼을 텐데, 어, 그래도 개, 상당히 잘 싸웠죠. 우리 팀 한 명 죽고 네 명을 죽였으니까, 어, 아주 좋아. 우디르 top push하고, top 이 차 푸시하고, 억제기 재생성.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음. 마지막 템은 무대를 갈까? 음.
원한다면,
자, 이거 타워 부실 수 있으려나? 일단 부셔보죠. 못 부시겠다. 안전하게 빼주고. 일단 라위 사오고, <clears throat> 일단 라위부터 사와야겠네요. <clears throat> 잘리면 안돼. 잘리면 안돼. 어, 단단하다. 좋아, 좋아. 라위 사고, 마지막 일단 신발 업그레이드 해주고,
원한다면
핑화도 하나 사주고, 돈 남으면 <clears throat> 미드 갔다가 억제기, 아, 미드 갔다가 바론, 미드 갔다가 바론. 어, 용무 까먹었죠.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빡 집중해서 한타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어요. 음. 이겼으면 됐지 뭐. 음. 이겼으면 됐어.
내가 바로 최악의 악몽이다.
딴딴딴딴. 자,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먹자, 바로. 자, 깔끔하죠? 이길 것 같아. 음. 나서스전 영상, 명경기 영상이 나오는 것 같네요.
야, 바로 먹어. 그 낚시할 때가 아니야. 굳이 낚시 안 해도 돼. 먹고 나서 top 가면 돼. 먹고 top. 자, 바로 top. 어, 뺏긴 줄 알았네. 자, 위로 돌아가면서 몰아주게 해주고. 와, 잘못 싸웠다 이거. 와, 이 나서스 뭐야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와, 나서스 이거 진짜 개사기야 후반에 진짜. 와, 못 움직이네. 와, 그나마 다행이네. 이 대 이, 이 대 이 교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나마 큰 손해는 안 봤어요. 잘못 싸웠는데.
제압되어
내가 씨씨 걸려가지고 딜을 너무 못 썼어. 와, 근데 이겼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뭐지 이거? 자, 끝내자. 끝낼 수 있을 것 같다. 자, 빠르게 끝내주고요. 아, 판단 오지죠. 이게 바로 판단이지. 이게 바로 천상계의 판단이지. 빠르게 끝내버리고. 자, 끝났죠?
파괴했습니다.
한 이 인분 했죠? 이 정도면. 이 인분 했어. 이 인분 했어. 이 정도면. 좋아, 좋아. 초반에 불리했던 걸 이렇게 역전하네. 음. <clears throat> 깔끔하지 아주 그냥. 음. 자, 여러분 추천 절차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아프리카 방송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어, 고맙습니다. 자, 녹화 마치도록 할게요.